네, 안녕하십니까. 대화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고요. 자, 대화제약 오늘 종가 28,800원에 마무리를 해주면서 제가 어제 대화제약 같은 경우는 투자주의, 자, 대화제약 같은 경우는 투자주의 종목으로서 어떠한 가격을 넘기면 안 된다고 했죠? 자, 21,280원이었습니다. 자, 넘기지 않았죠? 자, 그럼 우리는 세력의 의도를 알 수 있다. 웬만하면 21,280원, 즉 오늘 투자 경고로 넘어갈 수 있는 가격식에서 조건을 충족하지 않은 이유가 여러분들 투자 경고까지 달고 주가를 올릴 생각은 없다입니다. 그래서 주가 분석을 좀 뒤에 해드리고요. 일단 투자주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은 더 올라갈 수 있냐, 그리고 세력의 계획과 주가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놈들의 계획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대화제약 같은 경우 투자주의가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일단 가격이 너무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 그리고 두 번째는 소수 계좌가 많이 관여를 하고 있다. 소수 계좌가 많이 관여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였죠, 여러분들? 세력이 주가 컨트롤을 하고 있다. 이 소수가 주가 끌어올리는데 세력 계좌가 그 소수로서 확실히 있다는 얘기죠. 원래 그래요, 여러분들. 투자주의 붙는데 소수 계좌가 관여한다는 건 세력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차트적인 설명은 뒷부분에서 해드리고요. 제가 이제 활동하는 소통방에 제가 대화제약 투자경고 지정 가격식을 올려놨습니다. 여기 딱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딱 엑셀 파일이 뜨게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 투자주의 종목에서 벗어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15일은 벗어났고 16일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16일 대비 가격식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올려놨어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6일은 27,670원을 넘기지만 않으면 됩니다. 오늘 일단 16일도 벗어난 거는 맞습니다. 이거 제가 계산하는 방법 어제 영상에서 정말 자세하게 다뤄드렸는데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투자주의는 언제 해제가 되냐? 여러분들 10월 25일까지 판단하기 때문에 아직은 10월 25일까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오늘로서 좀 더 명확해진 부분은 뭐다, 여러분들? 자, 일단 오늘은 21,280원 넘길 수 있는 가격이었습니다. 그 가격을 넘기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해선 투자 경고까지 달면서 주가를 상승시킬 의지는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만약에 주가를 올리더라도 투자주의에서 해제가 되고 올리겠다. 물론 예외가 발생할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는 27,670원이 나왔는데 그거 어떻게 계산하나요? 제가 이거 되게 쉽게 어제 계산한 방법 알려드렸죠. 자, 공시 보시면 이 세 가지 1, 2, 3, 1, 2, 3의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되는데 일단 3번 같은 경우 1, 2번이 만족하면 3번은 거의 자동으로 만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1, 2번만 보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빠르게 복습하는 차원에서 제가 설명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판단일은 언제죠? 10월 16일로 넘어갔죠. 오늘은 10월 15일이지만 내일 판단일이 하루씩 그날 만족이 안 되면 수년되기 때문에 10월 16일입니다. 자, 그래서 10월 16일의 종가가 5일 전날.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특히나 이 투자주의에서의 전날은 무슨 기준? 거래 매매일이 기준이다. 주말이나 공휴일은 포함이 안 된다. 그래서 5일 전날은 언제일까요, 여러분들? 근데 아직 10월 16일에 캔들은 없습니다. 왜냐? 미래이기 때문에, 내일이기 때문에. 그럼 캔들 하나 그려놓고 여기서 5일 전으로 가면 돼요. 하나씩 세면서. 자, 그러면 하루 전, 이틀 전, 3일, 4일, 5일이 되고요. 자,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이었죠. 상한가를 기록한 날. 이날의 종가 17,290원입니다. 자, 17,290원에서 60%가 상승한 가격은 얼마다 여러분들? 제가 표시해 놨죠. 자, 27,670원이 떨어지게 됩니다. 정확히는 아마 68원, 27,668원이 떨어지는데 호가 기준으로 10원 단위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국은 27,670원을 넘기지 않으면 되고, 그리고 2번 조건식은 뭡니까? 자, 판단일의 종가 당일을 포함한 최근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 자, 여러분들 내일 뭐 상한가가 도달해도 일단은 최고 종가가 10월 11일 19,500원이에요. 자, 어차피 27,670원은 내일 상한가가 기록해도 도달하지 못하죠. 결국은 이 두 조건을 만족할 경우는 27,670원을 돌파. 하지만 내일도 투자 경고에 붙은 일은 없다. 왜냐? 내일 당장 30%가 올라도 27,670원을 도달할 수 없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들 오늘의 종가가 18,800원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자, 그러면 내일은 당장 투자 경고 위험이 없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이걸 제대로 분석하는 이유는, 자, 투자 경고로 달면서 갈 것인지 안 달면서 갈 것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가격만 유지해 준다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알아야 되는 이유가 세력의 의도를 좀 캐치할 수 있고, 투자주의 경고 달았다고 해서 지레 겁먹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세력의 동향을 파악하면서 여러분들이 가격 전략 같은 경우를 쉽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대화제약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소통방에 모든 가격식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립니다. 왜냐? 투자주의는 하루씩 25일까지는 지켜봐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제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가격식도 볼 수 있고, 제가 또 장전에 자, 여러분들 소소하게 용돈벌이 하시라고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10월 15일이었죠. 화요일이었고, 미래생명자원은 오전 8시 30분 장이 시작하기도 전에 이슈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자, 미래생명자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오늘 굉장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시초가에 들어가라고 했죠. 제가 목표가까지 적어놨어요. 종가 기준 20% 상승, 고가 25%를 달성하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제가 이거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시초가 공략해보고 단기 목표가 6%에서는 일단 분할 매도 들어가자. 2, 3차 목표가까지 가면 더 좋은데 오늘 2, 3차 목표도 도달을 해줬습니다. 3차 목표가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무료예요. 그래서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고요. 자, 들어오는 방법은 제 주식첩보대장 채널 대화제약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영상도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상 설명란이 있습니다. 조회수 나와 있고 뭐 며칠 전에 올렸다. 자, 여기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여러분들 링크 하나가 있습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뭐 히든도 좋고요. 자, 대화제약 주주입니다 할 때 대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대화나 히든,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문자 메시지 저한테 자동으로 전송할 수 있으니까 눌러보시고 이렇게 전송, 대화나 히든 두글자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는 이 무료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답장으로. 그럼 여러분들 링크 터치만 하시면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 자료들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추천 종목 포함해서 함께 하자고요. 주식. 그리고 만약에 이거 링크를 눌러봤는데 오류가 생기더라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4647-5556 보시죠? 보이시죠? 자, 여기 터치 휴대폰으로 직접 여러분들이 번호 입력 터치하셔서 자, 히든이나 전 대화제약 주주예요 하고 대화 둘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히든이라 보내면 히든 종목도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건 뒤에서 좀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화제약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자, 꼬리를 밑꼬리를 달고 이 역망치 캔들이라고 하죠. 역망치 캔들의 형태를 보여줬습니다. 이 말은 뭐다? 한번 이제 개인 투자자 털기 들어간 거죠. 야, 우리 투자주의 두 개나 붙었는데 무섭지. 그래서 장초에 무섭게 좀 빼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본봉으로 봤을 때. 그래서 무려 마이너스 6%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시가는 갭 띄우고 출발하더니 이거 뭐예요? 아, 너네 좀 떨어져 나가줄래? 우리 단기 가열에서는 해제가 됐지만 우리 투자주의 두 개나 붙어 있어. 그러니까 좀 겁종 먹고 떨어져 나가 라고 보이고, 바로 이제 개인 투자자 좀 나가니까 바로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런 가격 유지, 투자 경고에는 또 우린 붙기 싫어. 오늘 21,280원 넘겨가지고 괜히 투자 경고까지 가기 싫어. 우린 그런 세력의 계획의 움직임을 오늘 좀 볼 수 있는 날이었다. 그래서 아직은 세력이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거래대금도 800억가량밖에 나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여기 상한가 달성했을 때 쓴 돈이 지금까지 나온 흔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좀 지켜봐도 된다라고 결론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수급 현황도 보시면 그다지 뭐 세력이 나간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뭐 한 3, 4거래일 전에 외국인이 좀 많이 빠지고 그랬지만 우리는 아까 그 소수 계좌 가다 종목이랬죠, 여러분. 거기서 보시면 개인 계좌 쪽이 오히려 지금 세력이 계좌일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외국인이 빠진 거에 대해서 크게 동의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되고, 대화제약 여전히 좋은 재료 가지고 경구용이잖아요. 또 그런 좋은 재료 가지고 제약 바이오주로서 오랜만에 또 52주 신고가 달성하고 앞전 매물들도 다 소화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은 아직 더 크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이제 대화제약 다음으로 또 제약바이오 중에 아직 안 가고 한 200% 이상 많으면 500%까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없을까요, 여러분들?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재료가 꽤나 괜찮습니다. 신제품 출시했고요. 일본의 아이백 니들샷, 그리고 세계 최초의 붙이는 위고비예요. 지금 위고비가 굉장히 유명한 비만 치료제로서 한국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거를 붙이는 걸로 만들었다. 자, 그래서 FDA 또 자사 브랜드 제품을 FDA 추가 등록을 이 모든 걸 최근에 9월, 10월 달 달 동안 해냈고요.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은 현재 50조에서 190조로 키워지고 있고, 이거 제가 좀 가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죠, 여러분들. 가격 조정 길게 주고 기간 조정 길게 줬다. 그리고 뭐다 여러분들, 거래량 보시면 세력이 들어온 흔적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최근에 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 올려놨죠. 여러분들 장기 이평선을 이 노란색 2년선을 뚫어 올렸고, 이거는 세력만 뚫을 수 있다. 그리고 한번 눌러주죠. 그리고 출발의 신호탄을 보이고 있어요. 이미 지금은 이 정도 위치까지 와 있고요. 주가가 이제 본격적인 출발의 신호를 보이고 있고, 앞전 매물까지 전부 다 소화를 했어요. 여기까지 딱 이 가격까지 전부 다 이게 매집이거든요. 매집 앞전 매물 소화하면서, 왜냐? 이게 앞전 매물 소화라고 어떻게 보이냐면 이 정도의 가격대를 계속 보여주잖아요. 그리고 또 가격 조정 주더니 이번에 확 뚫어 올리면서 다 소화하고, 너네 본전 보여줄 테니까 나가 이거죠. 개인 투자자들 나가. 그래서 이 종목까지 전부 소통방에 올려놨으니까 아까 앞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 자, 제 영상 더보기에 이 링크 클릭하시고 히든이나 대화 둘 중에 하나, 대화 제약할 때 대화 둘 중에 하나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소통방 링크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4647-5556으로 히든이나 대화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주셔도 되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편하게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대화제약 오늘 괜찮은 흐름이라고 봅니다. 비록 음봉이었지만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봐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결론 지으면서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